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초대 손님은 짜자잔 잔짜란 잔짜라잔 이렇게 꽃과 같은 아름다운 힐링 보이스 이예담님을 모셨습니다.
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예. 컬러쇼 시청자 여러분들께 예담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 분인지 소개를 해보시겠어요?
네, 저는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데,
네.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네, 보컬리스트이자 가이드 보컬도 하고 있고요.
재주가 많아서? 네. 네. 아, 네.
네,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 유튜브가 아주 구독자가 많죠. 엄청나다는 소리가 있던데.
네, 1만 명이 넘습니다. 감사한 기회로. 네.
오, 유명하신 분이에요, 이분이.
아닙니다.
<laughs> 이분이요. 사실 저는 이제 신의 목소리로 하고 싶은데, 아, 신한테 그러면 안 된다고 해서 힐링 보이스로 바꿨는데, 목소리 들으시면 이제 여러분들, 1만 명이 아니고 막 1000만 명?
네. 아유.
뭐 더 넘게 될 것 같아요.
아, 제발.
<laughs> 네, 그 다음에 유튜버 하시고 또, 네.
네. 가이드 보컬도 네, 자주 하고 있고.
네, 하시고, 네. 아, OST 같은 거 참여 많이 하셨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아침 드라마, SBS 아침 드라마 OST도 참여를 제가 실제로도 했고, 그리고
아, 그쵸. 네. 네, 실제로 했고, 가이드뿐만 아니라 실제로 OST. 네.
네, 실제로 참여했고, 이제 MBC 드라마 가이드 보컬로도 또 참여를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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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리고 또 어떤 일 하시나요?
음. 또 이제 보컬리스트로서 이제 주변 작곡가님한테 연락이 오시면 같이 <laughs> 음반 작업해서 음반도 내고, 네, 이런 것도 하고, 아, 레슨도 요즘은 하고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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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바쁘시네요.
더 바빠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모시고 싶었는데 너무 바쁘셔서, 예, 겨우 오늘 스케줄을.
네, 아,
<laughs> 제 마음대로 막 화요일 어떤가요? 막 이러면서 바쁜 사람을.
불러주셔서 감사해요.
<laughs> 근데 제가 감사한 거죠.
너무너무.
내가 숟가락을 얹는 거죠.
아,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되게 1만 명의 유튜버를 모셨는데 나는 지금 고작 <laughs> 숫자 얘기 안 할 거야. 일단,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제가 앞전에 얘기했던 것 같이 이렇게 의상을 보면 초록일 것 같지만 청록?
네.
초록?
네, 초록?
네.
초록? 네.
약간 이 꽃에다 물 한 개 피어 있는 그런 느낌이네요.
아, 네, 맞아요.
되게 분위기 있고 신선하고 무언가 청량한데, 자, 우리 예담님이 생각하는 자신의 컬러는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저는 진짜 주황색이 너무 많거든요.
네. 네.
<laughs> 주황색이 너무 많은데, <laughs> 왜요?
<laughs> 네. 왜 눈물이 나지? <laughs> 왜 그러죠? 주황색이 많다는 건 눈물이. <laughs> 네, 네.
개인적으로 주황색은 너무 많지만, 되고 싶은 색은 흰색 이에요.
네. 네.
여기 이제 도트가 다 흰색인데, 네.
아, 이게 조금만 더 이제 물들어지면 다 하얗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 그래서 흰색?
네.
아, 정말요? 왜 아까 얘기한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은 너무 많아요. 막 보라색도 좋아하고, 노란색, 초록색, 보라색은 약간 청보라 같은 느낌.
보라색은 무슨 보라색 좋아요? 무슨 계열? 네. 오, 나랑 비슷하다.
아, 그래요?
어, 오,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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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청보라. 오늘 약간 저 머리 색깔도 지금 색이 많이 빠졌는데 여기 좋아하는 색깔이 다 들어있어요. 보라색, 파란색, 뭐 분홍색,
아, 무지개색?
네, 유니콘 뿔색. <laughs> 저 파란색도 좋아하고 노란색도 좋아하고 좋아하는 색이 진짜 많은데
오, 그렇구나. 어, 그러면 흰색으로 해요? 무지개색으로 할까요? 뭘로 할까요?
흰색으로 하고 하겠습니다.
그래도 흰색으로. 와.
네.
근데, 순백 미녀의 그런 느낌이 들어요. 천사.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왠지 천상, 이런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내가 그 예담님?
네.
<laughs> 예담님을 처음 봤을 때 노래하는 모습을 제가 접했죠.
네. 네. 네, 맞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그 목소리가 너무나도 순백의 그런, 예, 그런 느낌이 들어요.
정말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니면 지상의 소리가 아닌 천상이니까 무색?
네. 네, 맞아요.
나 무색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흰색을 한 이유가 뭐냐면 그 흰색이면 그러니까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색깔이 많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제 보이스 컬러를 그렇게 마음껏 좀 담고 싶어요.
네, 네,
장르적으로도 보이스 컬러적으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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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검은색이면 그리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흰색은 원하는 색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좋아하는 색은 이만큼 있지만 네, 그게 다 모여서 하얗게.
어, 아, 그러네. 하얀 상태에서 오늘은 빨간색 칠하고 내일은 주황색 칠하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라 그럴까? 다이나믹한 걸 다 소화를 하시는군요.
그렇게 되나요?
예, 어떤 것이든지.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렇구나. 아, 네.
감사합니다.
어렸을 때 에피소드를 알아보는 시간이에요.
네.
우리 예담님은 사진을 많이 가져오셨다고 그러거든요.
네.
자, 빨리빨리 펼쳐보겠습니다. 자, 일단 어디다 띄울까요? 우리의 타이틀 어디다 띄울까요? 그랬어요. 여기? 여기? 네, 알겠습니다.
딱 이 공간이 있는데요, 빈 공간이.
네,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번 띄워봅시다. 하나, 둘, 셋, 뿅!
짠!
어? 남자예요?
<laughs> 여자입니다.
혹시 아들 있나요? <laughs> 결혼해서. 오, 되게 보이시하다. 이게 예담님 맞아요?
엄청 맞아요. 어릴 때는 거의 쇼컷이었고 커가면서 머리가 자란
오, 오. 아, 왜 쇼컷을 했나요?
제 의지가 아니죠. <laughs> 어릴 때니까 엄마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항상 이제 어머니가.
혹시 예담님의 그 자매, 형제 자매가 어떻게 되나요?
저는 위로 언니가 2명 있고 네, 딸 셋.
오, 네. 딸 셋이에요?
딸 셋. 교수님도 딸 셋이시잖아요.
딸 셋인데?
전 막내.
막내.
그리고 교수님도 막내.
막내. <laughs>
<laughs> 역시 막내끼리.
막내끼리 통하는 게 있어요.
그런 말 있죠. 딸 셋일 때 셋째 딸은 얼굴도 안 보고 데려간다.
얼굴도 안 보고, 네. 누가 저를 데려갈지.
혹시 이런 질문 해도 되나요?
어떤, 없습니다.
남자친구 있나요?
<laughs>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모르겠어요. 주변 사람들은 너가 너무 벽을 치고 사는 것 같다 라고 말을 하는데,
네. 네. 아, 우리 막내들이 그래요. 나도 벽 쳐가지고, 아, 여기 나이 얘기하면 안 되는데, 하여튼 엄청 늦게 갔어요.
네. 어,
결혼을 엄청 늦게 했어요. 그 벽 치면 그렇게 돼요. 저처럼.
<laughs> 저처럼.
<laughs> 딸 셋에 막내. 나 뭐야, 저주를 뽑는 거야, 뭐야? <laughs> 근데 예담님이 여자 여자 하니까, 근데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되게 여성스럽잖아요.
네.
여성스럽고 이쁘고.
없더라고요. 인기가. <laughs> 왠지 모르겠어요.
아니면 너무 인기가 많을 것 같아서 접근 못하는 걸 거예요.
아, 그런 건가요? 그랬어요?
왜냐하면, 내가 섭외하려고 그럴 때도 선뜻 이렇게 섭외를 못 하겠는 거야.
네.
아, 너무, 왜냐면 유튜버로서도 너무 활발히 활동을 하고, 그 보컬로서도, 보컬리스트로도 너무 활발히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 이게 좀 응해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 아니요. 네. 네.
예, 그러죠.
정말요?
남자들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아요. 쉽게 접근하기 힘든.
너무 쉬워요. <laughs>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어렵지 않아요. 네. 쉽진 않지만 어렵지 않아요.
그렇죠.
네.
제가 봤을 때는 예담님 쉽진 않아요.
아, 그래요?
네.
안 되는데. <laughs>
예. 그렇게 얘기해야 돼요, 지금.
알겠습니다.
<laughs> 나는 쉽지만, 남자들한테 어려워요.
네.
막 이런.
네.
좀 벽을 쳐야 돼. <laughs> 더 못 가게. <laughs> 아, 일단, 그렇구나. 딸 셋에, 아, 우리 딸 셋에 셋째죠. 나 여태까지 예담님이 둘째인 줄 알았어요.
네, 셋째 딸. 그니까요. 근데 다들 저를 보면 첫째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어른스러워요, 되게.
감사합니다.
어른스럽고 나는 좀 워낙 야무지기 때문에 아싸라고 야무진 면도 있어요.
네, 다들.
이게 좀 깔끔하고 담백하고 어딘가 그런 게 있어서 난 둘째인 줄 알았어요.
네. 둘째, 셋째입니다.
셋째라니. <gasps> 어, 그러네.
사랑받고 자란다는 그 셋째.
우리 귀염둥이였죠, 집에서.
그럼요, 그럼요.
네.
아, 근데 진짜 엄마가 저를 부르는 애칭이 둥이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뭐 귀염둥이, 사랑둥이 뭐든 앞에 붙일 수 있잖아요.
둥이, 아. 아, 그죠, 그죠, 그죠.
항상 저를 둥이, 둥이 이렇게 지금도 가끔 그렇게 부르시고.
어. 근데 집에서 부르는 애칭이 있어요. 저는 있는데 이렇게 창피해서 말할 수가 없어요.
아, 이따 끝나고 저한테만.
네. 살짝 얘기해야 돼.
<laughs> 네.
이거 공개적으로 말하면 너무 창피해요. 아, 일단. 근데 그 컷은 왜 쳤나요? 아, 여태까지 딸 둘을 키우시다가 머리 묶어주시고 그런 게 힘드셔서 막내는 이제, 간단하게?
그럴 수도 <laughs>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어, 궁금하다. 나중에 여쭤보고 자막으로 띄울까요?
네. 네, 그러겠습니다.
아, 네. 이 사진을 특별히 이렇게 보여준 이유는 있나요?
어, 어릴 때 장난기가 진짜 많았어요.
네.
그래서 그 이제 안 보여드리는 사진이 있는데 이제 제가 막 여기 위로 올려달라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사진인데 그래서 아빠가 올려주면 다시 또 내려달라고 <laughs> 하고 그러면 거기서 올라가서 또 찍고 내려달라 그러면 또 올려달라고 하고.
안 그랬을 것 같은데. 어, 네. 어, 어. 어른의 그 뭐지, 한계점은 어디까지인가 딱, 그렇게 시험을 하셨군요.
네, 맞아요.
대단한 위치에 있는.
예, 어릴 땐 장난기가 되게 많았고, 그럼요, 그럼요.
막내 귀염둥이니까. 네.
그리고 또 노래 부르는 걸 너무 좋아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어릴 때부터.
그래요. 어렸을 때부터 그런 게 있죠.
네, 그 이정현의 와?
예. 어, 아, 그 세대예요?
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완전 어릴 때인데, 뭐 7살, 6살 이럴 때인데.
나 어느 정도 컸을 때 그 노래가 나왔던 것 같아.
<laughs> 그죠?
어릴 때라니까. 나 깜짝 놀라서.
제가 막 어릴 때부터 맨날 이러고 있잖아요.
이거, 아, 오, 되게 활달했구나, 성격이.
이거 포인트 있잖아요. 맨날 이러고 제가 어릴 때부터 노래를 불렀다고 하더라고요. 네. 노래 부르는 거 너무 좋아하고.
근데 내가 지금 봤을 때 되게 참한? 예담하면 되게 참한 예담.
차분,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대학생이 되면서 성격이 진짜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네.
아, 내가 그때 봐서 그렇구나.
맞습니다.
네. 그럼 우리 그 다음 사진 또 볼까요?
네.
그 다음 사진도 여기 띄울까요? 어디 띄울까요?
네. 좋습니다. 계속 이쪽에.
네, 할게요. 하나, 둘, 셋. 뇽.
용, <laughs> 용,
어, 어, <laughs> 뇽. 네, 예담님이 오니까 뇽.
용.
막 장난기, 나도 장난기 발동?
음.
근데, 이거는 웬 인형?
인형을 제가 제일 어릴 때 처음 봤던 애니메이션이 아마 텔레토비일 거예요.
음. 아, 지금은 뽀로로지만 그 시대에는 텔레토비가 진짜 엄청 유명했죠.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제일 좋아하던 그 등장인물이 뽀.
아,
근데
왜 뽀로 좋아했어요?
글쎄요, 거기 아마 텔레토비의 뽀도 막내일 거예요.
응, 응.
<laughs> 막내병인가 봐요.
아, 막내라서.
제일 그냥 제 어린 마음에 귀여웠던 캐릭터가 뽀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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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갖고 어머니가 이제 뽀 인형을 이렇게 사주셨는데, 그래서 그 뽀 인형 머리 위가 이렇게 동그랗게 됐잖아요. 맨날 그걸 손목에 제 사진처럼 끼우고 다니던데, 한 번은 이제 엄마랑 부모님이랑 같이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승무원 분께서 저한테 장난치신다고 이 인형 저 주면 안 돼요?
음, 어, 어.
이래가지고
어머, 울게. 어머, 나도 운다.
어 미안해요 또 막 이랬다고 그런 기억이 있고.
어머. 어. 자, 그러면 또 다른 거 띄워볼까요?
네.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용.
어머, 여기서부터는 조금 더 여성미가 흐르네요.
그죠. 단발 이 머리 기장이 조금 길어지는.
네. 이제 왜 머리가 길어지고 있을까요?
글쎄 언니들이 이제 나이 차이가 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언니들이 나이 차이가 있고 이제 알아서 할 수 있으니까 <laughs> 이제 내가 머리를 못 가릴 수 있지 않아요?
네. 아, 이제 어머니께서 좀 여유가 생기셔서. <laughs>
근데 저희 집안이 또 머리숱이 다 엄청 많아요.
네. 우리도 그런데 비슷하다.
네, 그래가지고 어릴 때는
나 아직까지도 머리털 뽑고 있어요.
저 그러다가 곱슬.
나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막 뽑고, 근데 앞에는 이제 이게 내린 이유가 이 앞에만 없고, 여기가 많아서 그냥 지금 오늘도 막 뽑고 왔어요.
아, 그리고 또 곱슬이 되게 심해요.
어, 나도 그런데, 약간.
맞아요. 그래가지고 지금은 이제 고데기로 차분하게 착 펴고 왔는데
어, 어. 아, 그래서 노래를 잘하나? 아, 이거 우리 그 블랙뮤직의 <laughs> 우리, 소리 흐르는 또 곱슬이잖아요, 또.
소울이 흐르는.
그래서 그런가?
맞습니다. 아, 그랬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 그래서 약간 좀 이렇게 길게.
네.
아, 네, 그렇군요. 우리 한 장 더 볼까요?
네.
네, 갑니다. 하나, 둘, 셋. 뿅!
오, 완전 미인.
<laughs> 완전
점점 얼굴이 공주공주해지네요. 이 언니들하고 찍은 사진인가 봐요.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언니들하고 찍었는데 그 중에서 본인 잘 나온 걸로 지금 올린 거죠.
그쵸, 그쵸. 왠지 언니들 얼굴이 다 나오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언니들한테 아직 허락을 안 받아서, 안 받아가지고.
그렇지. 큰일 나요. 저작권 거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laughs> 초상권 걸까봐.
<laughs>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 맞아.
내용 증명 보낼까봐.
저작권이 아니고. 아, 초상권. 나 저작권에 너무 민감한 거 하도 음악을 하다 보니까, 예, 모든 걸 저작권에다, 아, 초상권.
음악인들은 예민해야죠. 아, 예민해야죠, 예민해야죠.
아, 맞아, 맞아. 그러네. 내용 증명은 하면 어떡하죠? 아, 그래서, 이 사진을 보여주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많이 이뻐졌어요.
어, 그것보다는 언니들 주변에서 항상 듣는 얘기가 언니들이랑 어떻게 이렇게 사이가 좋을 수 있어?
이런? 네. 음, 예.
라는 말 진짜 많이 들어요. 그래가지고 언니들이랑 근데 안 친한 자매들도 아마 있어서 그런 게 아닐까.
어, 어. 원래 자매들이 친한데. 아, 아, 어.
근데 저희가 좀 유독 진짜 많이 친하기는 해요. 서로 아끼는 마음도 되게 크고.
근데 솔직히 세 명이 있으면 그 중에 한 명이 살짝 좀 덜 친하지 않나요?
네.
그러진 않아요?
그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 네. 너무 친해.
오, 그건 좀 신기하긴 하다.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언니 제 기준으로 첫째 언니랑 7살 차이 나고 둘째 언니랑 5살 차이 나서 나이 터울이 네.
음, 음. 어, 아, 나이 차이가 있어서 그렇구나.
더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언니들한테 함부로 못 덤비는 거죠.
어, 우린, 아,
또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어릴 때는 커가지고 이제 언니들이랑 되게 그래서 더 약간 유대감이 깊은 것 같기도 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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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둘째 언니는 이제 제가 태어나니까 이제 막 다들 어린 마음에 엄마가 이제 저를 낳으러 가면 약간 죽는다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음.
근데 제가 딱 태어나니까 이제 관심이 다 저한테 오니까 이제 엄마 모유를 먹고 있으면 뒤에서 와가지고 꼭 짚고 가고 <laughs> 꼭 짚고 가고 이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어, 어, 음, 음. 어, 왠지 좀 그렇다. 마음이 뭉클하다.
네, 그랬는데 이제 크면서 지금 언니들이 오히려 둘째 언니가 이제 저랑 조금 더 그나마 가까운 나이 터울이니까 네, 학교 다닐 때 이제 막 제가 남자애들한테 모르고 축구공 막 맞고 이러면 언니가 확 달려가지고 너 왜 그랬어?
어, 음, 음, 음. 어, 그러니까 공감대가 좀 있겠네요. 음, 음, 어, 어.
이러면서 막 대신 뭐 혼내주고.
어, 아, 그런 거 있어. 저도 어렸을 때 이제 내가 그 먼저 시간에 얘기했지만 돋보기 안경을 쓰고 다녀서 놀림을 많이 당했어요.
네. 아,
그러니까 남자 친구들이 특히 더 놀리면 이제 막 울잖아요.
네.
언니한테 이럴 때도 있었죠. 어쩔 때 울면 언니들이 이제 같이 주변에 학교 다니니까 너 왜 그래?
네.
그러면 또 누구야?
맞아요, 맞아요.
두 명이서 걔 어딨어?
맞아요, 맞아요. 걔 대신 싸워주고.
그럼 우리 언니들 오면 막 도망가고.
맞아요, 맞아요.
<laughs> 어, 비슷하다.
언니들이랑 유대감이 지금도 좋아요.
음, 음.
그 사람들이 다들.
어, 그쵸. 자매들이 되게 유대감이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쵸.
네. 서로 고민도 되게 잘 들어주고.
오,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살짝 엄마한테 못할 얘기도 이렇게 <laughs> 얘기 좀 하고, 친구한테 못할 얘기도 좀 하고, 예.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좀 통하죠.
너무 너무 잘 통해요, 지금.
우리 둘이 자매인가?
<laughs> 지금 이 앞이 신경이 안 쓰여요.
<laughs> 어, 어, 그러니까 막, 우리끼리 막 수다 떨고, <laughs> 어, 어, 그러니까, 아, 우리 딸 세 명이라서 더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것 같네요.
<laugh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맞아요, 맞아요.